안녕하세요. SBC 뉴스의 김강섭 아나운서입니다. 산과 들녘에 푸르름이 짙어지고 있는 4월 첫 주일입니다. 우리 새로운 교회를 온라인과 현장 예배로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마스크 착용과 손소독제를 항상 하여 코로나19 확진을 계속해서 예방합시다. 지난주 고난주간 특별기도회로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부활 감사 주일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입니다. 오늘 찬양 예배는 부활 감사 성극 축제로 드립니다. 지난 한 주 각 팀에서 열심히 준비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네, 차렷, 세로줄. 십자가 내 죄를 지시고
손을 위 앞으로 올렸다가 내려요.
시작. 차렷 인사. 위로 올렸다가 내리고 하나, 둘.
주빛교회가 오늘 오후에 창립 예배를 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조창호 목사님께서 시무하시는 문경새숨교회를 위해 새로운 교회가 기도합니다. 4월부터 매주 금요일에 예비 리더 훈련을 시작합니다. 담임 목사님 사역 일정입니다. 이번 주 직분훈련과 리더 훈련을 인도하실 예정입니다. 교회 사역 일정입니다. 직분훈련은 4월 6일 화요일에, 리더 훈련은 4월 8일 목요일에, 예비 리더 훈련은 4월 9일 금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성도의 소식입니다. 선한병원에 입원 중에 계신 조광덕 집사님 부모님의 건강 회복을 위해 기도 바랍니다. 함께 사는 마을을 위한 기도입니다. 우리 교회의 이웃인 양산동, 본촌동, 연제동, 신용동, 용두동 이웃들이 생활사고 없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기를 교회가 기도합니다. 이번 달 4월 말씀을 나누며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열왕기상 2장 3절 말씀. 아멘. 이번 주부터 새롭게 시작된 4월, 예수님의 부활의 영광을 가슴에 안고 삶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상 SBC 뉴스의 김강섭 아나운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